오병이어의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체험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육신적인 양식도 허락하시고 또 영적인 양식까지, 한마디로 말하면 주님은 영육간에 우리를 강건케 역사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이신 그분이 이 땅에 오셨죠. 그분은 죄가 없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 사람의 옷을 입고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대속제물이 되셔서 마침내 죽기까지 하시면서 자신의 전부를 내어주시는 사랑을 나타내 주셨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주님의 은혜라고 합니다. 우리 대신에 죄짐을 짊어지시고 죽으시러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이죠. 대속제물 되신 주님을 우리는 찬양하는 겁니다. 그분 앞에 영광을 돌리고 경배를 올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 가운데 직전에는 오병이어의 기적의 역사를 나타내셨죠. 들녘에 몰려든 그 무수한 사람들, 헤아려 보니까 장정만 오천이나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를 가지고, 그것도 한 어린아이가 내놓은 도시락 정도의, 그냥 도시락이 아니라 서민층이 먹는 그런 도시락, 그 도시락을 가지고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장정만 오천, 노약자, 노인, 여성, 그리고 아이들까지 합하면 거의 이만이나 되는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운집해 몰려왔는데, 그들을 다 혹은 오십씩 백씩 앉게 하시고 순차에 따라서 질서정연하게 그들에게 다 양식을 공급해 주셨습니다. 빌립은 이천 데나리온이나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이백 데나리온이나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자, 이백 데나리온이라면 우리 하나로 따지면 그냥 쉽게 해도 한 이천만 원 이상의 물자가 필요한 거죠. 그걸 가지고 사다가 먹이거나 어쩌든지 이들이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기회를 부여할 수 있는 조달하는 금액입니다. 그런데 그런 돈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그 많은 사람들이 먹을 것을 서로 나누어 주라고 주님 명령하셨을 때 나눌 수 있는 처지도 아닙니다. 황혼이 짙어지고 저녁 시간이 가까운 이 시각에 이제는 오히려 준비했던 비상식량도 도시락도 떨어지는 시간이죠. 그러나 주님은 너희가 먹을 것을 줘라 말씀하시더니 내놓은 도시락을 가지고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모든 사람들이 먹고도 열두 바구니가 남는 놀라운 역사를 진행해 주셨습니다. 이 기적의 역사를 체험했던 제자들과 그 무리들은 참 어안이 벙벙했을 겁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거기서도 예수님은 신적인 권능을 나타내 주셨습니다. 그분은 하나님이시요 메시아 구원자요. 그래서 그리스도시라는 것을 드러내 주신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일일이 사람들을 다 챙겨서 보내셨다고 했어요. 내가 이 사람들을 보낼 터니 너희들은 바다를 건너가라. 먼저 선발대로 가라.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제자들이 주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무리를 다 보내시고, 그리고 성경에 보면 주님은 또 동산에 올라가셔서 기도도 하셨다고 했습니다. 하루의 사역을 마치시고 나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셨어요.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도 기도 생활을 아주 철칙으로 갖고 습관을 쫓아서 기도하셨다고 그랬죠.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셔서 마지막 기도와 같은 결단적인 기도를 하실 때도 주님은 습관을 쫓아서 동산에 올라가셨다. 이 습관을 쫓았다는 것은 몸에 배었다는 거죠. 하나님이신 그분, 그리스도이신 그분이 습관을 쫓아서 기도하시고, 그리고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제자들이 배를 타고 한참이나 갔죠. 자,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읽어볼게요. 이십사 절 시작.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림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밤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밤사경, 유대 시간으로 새벽 세 시에서 여섯 시 사이, 깊은 이제 새벽 시간입니다. 얼마 지나지 않으면 멀리 동쪽에서 해오름이 오르는 시간입니다.
예수님은 무리를 보내시고 밤새 철야기도 하신 겁니다. 산에 올라가셔서 철야기도 하셨어요. 이십삼 절에 보세요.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다니. 혼자 하나님 아버지께 간절히 기도하신 거예요. 예수님의 공생애 삶은 우리에게 어떻게 이 세상 인생 여정을 살아가야 되는지, 하나님을 어떻게 의지해야 되는지, 기도 생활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본을 보여주신 겁니다. 그래서 수건을 허리에 두르시고 제자들을 씻기려고 했을 때 제자들이 깜짝 놀랐죠. 우리가 주님을 씻겨드려야 되는데 주님이 우리를 씻기시나이까. 주님은 한마디 말씀하셨죠. 내가 너희를 씻기지 않으면 너희는 나와 상관이 없는 자다. 주님이 종들이 하는 그 행위를 모본을 보이면서 섬김의 모본을 보여주셨어요. 베드로가 주님의 뜻을 알고, 주님, 그러면 저의 머리에서부터 손과 발 전신을 좀 씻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지금 몸을 다 씻을 필요가 없다, 주님 말씀을 하셨죠. 왜요? 베드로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영접하고 주님 은혜 가운데서 정결케 되고 새롭게 된 심령이기 때문에 주님께서 그를 인정하시고 칭찬하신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예수님 새벽 세 시 넘어서 이제 네 시 지나가는 그 시각에 제자들이 어떻게 가고 있나, 제자들이 가는 방향으로 오시는데 아, 풍랑을 만나가지고 제자들이 밤새껏 고생했죠. 아, 이제 우리는 죽었구나 생각했어요. 어찌 보면 예수님께서는 모든 걸 다 알고 계셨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제자들을 홀로 주님과 함께 동행하지 않고 저들만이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갈 때, 이 갈릴리 바다거든요. 디베랴 호수라고도 하죠. 그런데 평시에는 잔잔하지만 한 번 바람이 일고 풍랑이 몰아쳐 오면 뭐 엄청난 파도가 치는 곳이 갈릴리 바다의 특징이라고 합니다. 이게 종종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제자들이 어부 출신도 많고 경험적으로도 그 정도 풍랑 이길 수 있는 것은 문제도 아닌 참 대단한 제자들이 많이 타고 있었는데, 그러나 그 제자들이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겁니다. 아, 이제 우리는 죽었구나.
그런데 예수님께서 바로 물 위로 걸어오시고 함께 하셨다는 사실은 놀라운 은혜요 기적의 역사입니다. 오늘 베드로가 먼저 예수님을 알아보고 주님이시거든 주님이시거든 나를 오라 명하소서. 예수님께서 베드로야 이리 와라. 주님께서 허락하셔서 물 위를 걸었는데 얼마나 놀랐는지, 자, 바람을 보고 놀래서 빠져들어갔다고 했습니다. 이 갈릴리 바다라고 하는 것이 수시로 풍랑이 일고 요동치는 파도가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베드로가 이제 곧반 그반 죽을 것 같은 이게 주님 나를 살려달라고, 나를 구원해달라고 예수님께서 손을 뻗쳐서 베드로를 일으켜 올려주셨죠. 자, 오늘 본문에 보세요. 이십칠 절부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칠 절 시작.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자, 이십사 절에 보니까요, 바람이 거스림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했다 그랬어요. 참 제자들 설상가상으로 어려움 많이 경험했습니다. 우리가 산전수전 경험한다고 그러는데 삼 년 동안 예수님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당한 그 고통, 고난, 또 시험 대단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한 분만 바라보고 가니까 승리했죠. 예수님 따라가면 승리한다는 것을 모본적으로 보여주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물 위로 걷게 해주셨어요. 또 빠져들어가는 베드로를 건져주셨어요. 풍랑이 요동치고 배가 깨질 것 같은데 예수님께서 임재하시니 바람과 풍랑도 고요하고 잔잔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신적인 권능을 다 드러내 주신 거죠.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그는 그분이 하나님이시여 그리스도이시여 내 삶의 구주이신 것을 마음속에 고백하며 살고 그분을 인정하고 그분을 의지하면 우리의 삶이 평탄하게 형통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것을 신통한다, 영적으로 통한다, 성령에 의지하여 산다 그러죠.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면 나타나는 기적은 이루 말할 수 없이 많습니다. 그러나 어떤 때는 주님을 의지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다가오는 고민과 고통과 시험과 유혹에 빠짐과 그리고는 요동치는 삶의 무게감 속에서 때로는 자괴감마저 들면서 곧 죽을 것 같은 위기감이 올 때가 있죠. 왜 그렇습니까? 오늘 본문에도 예수님 말씀하셨는데 꾸짖으셨어요. 자, 삼십일 절 읽어볼게요. 삼십일 절 시작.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도마가 부활하신 예수님이 오셨는데 직접 뵙지 못했어요. 다른 제자들이 예수님이 오셨는데 부활하셔서 오셨다. 도마가 약간 의심스럽고 빈정대는 말투로 그랬을까요? 내가 그분의 손가락을 내 옆구리에, 내 손가락을 그분의 옆구리에 창자국에 넣어보고 그분의 손과 발을 만져보지 않고는 내가 믿지 못하겠다 그랬어요. 여러분, 믿지 못하겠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의심 많은 도마에게도 나중에 함께 임재하셔서 그에게 보여주시고, 도마야 이리 와라. 내 옆구리에 이 창자국과 이 손의 못자국을 만져보고 손가락을 넣어봐라. 도마가 말한 대로 예수님께서 직접 경험해 보라고. 경험해 봐야 믿는다면 경험해 봐야지. 도마가 참, 참 부끄러웠습니다. 주님을 인정해드리지 못하고 믿지 못한 것이 부끄러웠습니다. 그때 도마에게 주님이 하신 말씀, 도마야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그랬어요. 믿는 자가 되라. 보지 못하고 믿는 자가 더 복되다. 예수님 참 기가 막힌 말씀을 주셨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님을 이천 년 전에 오셨던 예수님 만난 적 없습니다. 예수님이 골고다 언덕 십자가 언덕 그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언덕에서 죽으시는 그 현장을 눈으로 목도해보지 않았어요. 주님이 부활하신 거 목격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주님이 주신 말씀을 믿습니다. 주님이 살아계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일거수일투족을 책임져 주심을 믿고 인정하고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무엇으로 가능합니까? 보지 못했지만 믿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믿음은 내가 믿음을 가져야지 하고 가져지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어떤 때는 착각도 자유라고, 아, 내가 좀 믿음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고 좀 큰 믿음을 가져야지 하고 다짐해보지만 다짐한다고 믿음이 생기는 거 아닙니다. 믿음은 선물입니다. 성령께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인정하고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복음을 증거하고자 하고 주님 앞에 충성하고자 하면 저절로 임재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는 선물입니다. 그래서 믿어지는 것이 믿, 믿어지는 것이지 믿으려고 애를 써서 믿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만약에 애를 써서 믿어진다면요, 노력하는 사람, 수고하고 땀 흘리는 사람은요, 믿음이 천만 배, 만만 배 큰 믿음을 갖겠죠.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시는 겁니다. 주님의 은혜와 영광스러운 능력을 고백하고 주님을 주님으로 인정하면 우리 속에 믿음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고 할 수 있죠. 자, 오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예수님을 신적인 능력의 권능자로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고백하고 주님이 주신 말씀을 아멘 하고 받아들이고 실천적으로 살아간다면 주님이 오늘 물 위로 걸어오셨을 때 사랑의 주님, 우리에게 이것까지도 보여주신 것을 감사하고 주님 앞에 영광 돌렸을 겁니다. 자, 오늘 금요일 아침입니다. 주님이 새롭게 또 역사하시는 칠월 이십오일 금요일 아침에 여러분들의 모든 일상의 삶 가운데 이런 주님의 신적인 능력, 또 인성을 지니고 오셨던 그 주님의 능력, 권세를 우리가 인정해드리고 예수님을 구주로 모셔드리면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끊임없이 쉬지 않고 복음을 증거하고 충성하고 헌신하는 복된 사랑하는 믿음의 귀한 성도들, 제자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까워 주께 힘주시고 내 주가
주여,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영광 돌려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여
내가 주께로 지금 사오니
아버지로 영광 돌리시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성령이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온유 다해
영광 돌려주시옵소서. 오 주님 감사합니다. 영광 영광 돌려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 은혜 난 나와 주시니라 환난이라 할 때 나와 주시니라.
인도하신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셔서 성전 주님을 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주님의 신앙으로 하나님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믿음으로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주시고 함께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이 사명 감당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와 영광 돌리시는 귀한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시는 그날까지 있어내고
늘 하나님 아버지 영육이 강건할 수 있도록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은혜 앞에 살아있는 귀한 시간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의 십자가, 예수의 십자가,
하나님 아버지 주여 사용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서 생명을 얻으시고 말씀을 통하여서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주님 앞에 나아가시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시는 귀한 시간 되게 주시옵소서.
예수의 십자가, 예수의 십자가,
오 주님 감사합니다. 영광 영광 돌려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허락하시고 인도하셔서 영육이 강건하여 하나님의 영을 깨우시는 귀한 삶이 되게 하시고 믿음으로 말씀 쓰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감사와 영광 돌리며 살아가시는 귀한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도 주님 앞에 감사와 영광 돌리시는 귀한 삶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 만나게 하셔서 하나님 앞에 아버지 영광 돌리며 살아가시는 귀한 삶이 되게 인도하여 하나님 아버지 주신 대로 일하시어 대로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도 주변에 아름다운 열매로 하나님 앞에 아버지 영광 돌리시는 귀한 시간 되게 될 수 있도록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시어서 주님으로 영광 돌려주시옵소서.
아버지, 영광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눈동자와 같이 감사했어요. 난 나와 주시니라.
주여, 선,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셨어요. 난 나 환난이라 할 때 나와 주시니라.
바바바바바,
아버지 하나님의 세나와 끼안나와 세세니아바 할랄리아바 끼아따따나와 세시니아바 바바바라리아나와 성령이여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No,
주여 아버지 아버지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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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주님 함께 하시고 하나님 앞에 인도하여 아버지 하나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가운데 거하시고 귀한 삶들에게 하나님 아버지 주님 주님 성령이 강권하실 수 있도록 멈추어 주시옵소서.
no, no,
주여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님 주님 주님
no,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허락하시고 인도하셔서 영령이 강건하게 늘 하나님을 함께 하시는 귀한 삶이 되게 인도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 강건하실 게 만들어 주셔서 믿음으로 간구하시는 말씀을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시는 귀한 삶이 되게 인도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강건하게 주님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늘 함께 자리하시는 귀한 삶이 되게 인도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위로하시고 인도하셔서 영령이 강건하는 귀한 삶이 하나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 강건하신 귀한 하나님 안에서 영령이 강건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시어서 늘 하나님 강건할 수 있도록 오 주님 감사합니다.
no, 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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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역사해 주시옵소서. 모든 예배 강건하게 하시고 모두를 강건하게 하셔서 하나님 앞에 자리하신 사랑하시는 귀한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no,
하나님 아버지 주님 위로하시고 인도하셔서 영령이 강건하게 하시고 늘 하나님을 높이시는 귀한 삶 믿음으로 하나님을 성령으로 함께 주님 앞에 영광 돌리시는 귀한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 주님 역사, no,
성령의 동행하심을 끝까지 놀랍고 하나님 끝까지 하나님의 사랑을 나갈 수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시어서 늘 주님을 이끄시고 인도하시고 강력하여서 하나님의 삶이 성령으로 아버지 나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no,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시고 인도하셔서 영령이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no.